꽁꽁아 이거 어때? 아구 아구. 시트 안 하이. 꽁때 50화 오늘의 주인공은 반짝 별이라고 해. 하하하. 애꽁 별이 hi. 내 말투를 세상에서 제일 잘 따라하는 별이지. 우리 별이는 귀를 조져버리고 싶대. 귀 뚫는 거를 안 아파한대. 너무 신기하지. 그래서 엄청 많이 많이 추천해줘도 되니까 많이 많이 조져달라고 했어. 별이 취향은 힙한 거랑 그리고 귀여운 거, 이쁜 거, 그리고 보라색, 핑크, 뭐 다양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나랑 취향이 비슷하지. 나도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다 좋아합니다. 어머! 자, 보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잖아. 여기가 바로 너가 뚫 자리야. 여기 메인 귓볼, inner conch, look, double out conch. 이렇게 뚫고 메인 귓볼은 보라 색깔 드랍, 꽃 드랍 그거 하고, 그리고 여기 antitragus는 3 큐빅인데 안쪽에 있는 거를 3mm 볼로 바꿔. 그리고 바나나 바벨에다가 요 앞 장식을 3 큐빅으로 빼갖고 이렇게 단단하면은 예뻐. 그리고 inner conch는 핑크 색깔 체리. 그리고 룩은 복숭아해. <laughs> 복숭아 핑크색이고 귀여우니까 그거 하면 맛있겠지? 그러면 별이 귀는 과일 귀 되지. 체리랑 복숭아. 그리고 double out conch는
요 밑에는 세잎클로버 같은 거, 그래서 요건 보라 색깔, 그리고 바로 위에는 이렇게 꽃 테두리 같은 거나 아니면 무테 큐빅 이런 거 해서 핑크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는 보라보라 핑크핑크 냐냐니한 귀를 해버리시자.
와, 난 도깨비몬.
자, 그 다음에 힙하고 간지빠밤미하게. 여기는 헬릭스 직헬 바로 옆에다가 콘으로 위아래 콘으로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요 가운데에다가 화살을 딱 꽂아줘. 화살 빠밤미. 퓨퓨. 그리고 귓볼을 엄청 많이 뚫을 것이야. 지금 3개 뚫었잖아. 2개 더 뚫을 거거든. 거기 바로 위에다가 지그재그로 뚫을 거야. 여기 안쪽에다가. 밑에 3개는 3mm 은색 볼을 끼는 거야.
뿅!
그냥 기본 볼. 여기 하나하나 체인을 달아줄 거야. 이게 하나하나 체인을 걸어줄 거야. 얇은 체인으로 해줄 거야. 요거는 약간 커스텀으로 해야 돼. 잘라갖고. 바로 위에 요거는 3mm 볼로 하는 거야.
뿅!
은색 볼도 괜찮은데 보라 색깔 컬러 바벨로 하면은 조금 포인트도 되고 이쁠 것 같으니까 그거 추천함. 와, 그럼 귓볼 엄청나게 쪄여 보이지. 야, 너는 이런 귓볼 안 갖고 있지? 나는 이런 거 갖고 있다. 엘롱 하고 놀려 보여. 알았어?
애꽁!
그 여기 트야고트는 그 트리플 뭐 이렇게 딱 귀엽게 껴놓고, 아웃 conch 여기 별조는 링을 끼자. 조금 큰 링이어야겠지? 축하해. 귀엽고 깜찍한 귀가 돼보였어. 그리고 여기 점 뭐야? 아, 졸기탱. 귀에 점 있지. 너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그러면 귀 많이 조지고, 우리 꽁때 신청은 영상 더보기에 이메일 주소랑 인스타 DM 있으니 이렇게 선명한 사진이랑 양식에 맞춰서 같이 보내주면 돼. 그러면 이쁘게 피싱하세요. 수고빠. 에이.
반짝. 꽁꽁아, 이거 어때? 아구, 아구.